안녕하세요. 맛있는 그런 시금치를 겨울에도 수확을 해서 먹기 위해서는 지금이 바로 파종 적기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보통 어 구월에 상순부터 이제 시금치를 파종을 중분을 합니다만은 저희 남부 지역은 예, 구월 하순부터 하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 이거 참고하면 되거든요. 근데 보면 시금치는 보통 구월에서 시월까지 파종을 하면 된다고 돼 있거든요. 파종 적기가. 그러는데 제가 해보니까 구월 달에 심은 경우 늦어도 시월 한 상순까지 심은 거는 겨울철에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작년 같은 경우 제가 어쨌냐, 구월 이십오일에 파종한 거는 십이월 달에 겨울철에 예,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올해 겨울이죠. 그러는데 시월 말경에 파종을 또 했어요. 하니까 그때도 어, 이렇게 위에다가 왕겨를 덮어주고 하니까 딱 발아가 십일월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싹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싹은 올라왔는데 겨울에 먹지는 못했어요. 먹지 못하고 월동해서 이른 봄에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가 좀 신경을 써서 이렇게 구월 하순에 파종을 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준비한 거는 바로 올 겨울에 십일월 말부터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밭 준비는 퇴비하고 석회고토 일주 전이 되겠죠. 그리고 또 일주일 후에 이제 밑거름이라든지 붕사라든지 토양살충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못했을 때는 바로 일주일 전에 함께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 시금치는 굉장히 산성을 싫어해요. 그래서 이 폐하가 땅의 그 산성도가 오 도, 오 이하면 수치가 오 이하가 되게 되면은 바로 고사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중성이나 약알칼리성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회고토를 뿌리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신 다음에 밑거름으로 복합비료를 조금 넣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식거리는 어느 정도냐면은요, 어, 십오 내지 이십 센티미터 이 거리로 심어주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몇 개 정도 넣냐면은 두 개 내지 세 알 정도를, 어, 넣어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발화 온도가 사 도 이상만 되면, 어, 발화는 돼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여름에 그러니까 온도가 높은 삼십 도씨 이상에서는 발화가 안 돼요. 근데 가장 발화 저거는 십오 내지 이십 도씨 이렇게 되고, 생육 저건 또한 삼, 사 도에서도 자라요. 삼, 사 도 이상 이십오 도 이하 정도에서 생육이 이렇게 가능한데, 이제 가장 생육 저온으로 적당한 것은 십오 내지 이십 도씨, 이 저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파종을 하고 나면 싹이 이제 올라오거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 주 정도 되니까 싹이 올라왔어요. 십오 일 정도 됐는데 싹이 올라오는데, 싹 튼 후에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일 차 솎음을 해주면 좋고, 그럴 때는 이제 간격을 아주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뒀다가 또 이 차 솎음할 때는 어, 이 주일 정도 싹 튼 후에 일주일 간격이죠. 이렇게 했을 때는 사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놔두게 되면 시금치가 아주 적당하니 잘 자랍니다. 근데 이제 시금치 종자를, 어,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오늘 시금치 종자가 둥글둥글한 둥근 종자예요. 근데 시금치 종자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각이 져서 가시가 달려있는, 어, 그런 그 종자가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종자가 바로 우성인 종자인데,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이렇게 둥근 종자예요. 둥근 종자. 이렇게 둥근 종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이거를 심고 나서 이제 두 내지 세 잎 정도를 이렇게 전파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삼십 일 후 정도 되면 십 일 간격으로 웃거름은 엔케이 복비를 한 삼 회 정도 십 일 간격으로 쭉 주시면서 재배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또 수확은 언제쯤이 적당하냐면 보통 저 두 달 정도면 충분히 수확 시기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잘 자라는 그런 저기는 잎수가 십오 내지 이십 개 정도 되면은 뭐 꼭 그 기간 아니어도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고, 또 어릴 때부터 이렇게 솎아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잎자들은 여러분들이 하실 때, 저는 이렇게 종이컵에다 구멍을 뚫었어요. 구멍을 뚫었는데 안쪽에서 받고 송곳으로 뚫으니까 이 종자가 조금 굵으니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와서 송곳으로 일 차 뚫고 거기를 이렇게 나무젓가락, 나무젓 동글동글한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좀 뚫었어요. 이 정도 뚫으니까 종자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 정도는 이렇게 크게 뚫어서, 여기 보세요. 두 개 정도는 크게 뚫고 적게 뚫었는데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이컵에다가 종자를 딱 넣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허실이 엮었잖아요. 자, 지금부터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 지금 비닐을 그대로 이용하기 때문에 이 거리대로 놔두고는 여긴 너무 넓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두 개 정도 뚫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깝게 해서 나중에는 십오 센티미터 간격 놔두고 제가 솎아서 먹을 그런 계획입니다. 그러면 여기 구멍에다가 자 심어 볼게요. 여기를 좀 호미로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한 다음에 모든 종자의 깊이는, 어, 지름에, 종자 지름에 이 배 내지 세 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자, 이거를 넣었죠. 이렇게 딱 부슬부슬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탁 떨치면, 자 보세요. 이렇게 종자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제 종자가 떨어지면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만 덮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그 바람이 벌렁벌렁 하겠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기를 하시면 여기에다가 복도를 이 비닐이 날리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 또 너무 깊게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땅을 그냥 부슬부슬 해 놓으세요. 이렇게 부슬부슬 이렇게 호미로, 저는 지금 해놓은 지가 비가 맞아서 땅이 굳었네요. 그래서 부슬부슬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 위에다가 바로 그냥 바로 이렇게 이렇게 떨치면 이렇게 종자가 딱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면 이 위에다가 바로 바로 흙으로 이렇게 구멍을 막아주는, 어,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해주면은 시금치가 씨가 잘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텃밭이 여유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 차적으로 또 심어주고 한 십 일 간격으로 두어 군데를 심어 놓으시게 되면은 계속 이렇게 적당한 시기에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비타민 A나 비타민 C도 많지만 특히 여성들한테 오팔개처럼 이런 나이에 이렇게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 수 있잖아요. 또 골다공증도 올 수 있는데 바로 어, 이 시금치가 칼슘이 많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좋은 그러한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여러분들이 김장배추가 이렇게 익어서 어, 비타민 A나 C가 조금 낮아질 그런 무렵에 에, 시금치로 영양을 보충하며 녹황색 채소로 최고 따봉인 그러한 식탁을 꾸밀 수가 있겠습니다.